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예, 예, 대장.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계속하세요. 네. 그렇게 하죠. 예, 알았다고요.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네네, 안 좋은 일인가요? 가자. 후방 지원 대기 중. 무슨 일이죠? 예. 갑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라자. 안 좋은 일인가요? 시키면 해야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아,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마음대로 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아이씨고. 예, 대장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야, 야근이다. 에이, 깜짝이야. 뭔 일 있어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에이, 깜짝이야.
부속 건물이 가동을 시작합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네. 예, 예. 후방 지원 대기 중. 계속하세요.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출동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빨리 빨리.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알아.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사령부가 업그레이드됐습니다.
갑니다. 네네, 가자. 네. 안 좋은 일인가요? 그렇게 하죠. 계속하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사령부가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뭔 일 있어요? 예, 예.
그 광물지대의 광물은 모두 채취했습니다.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구송 준비 완료.
천둥을 느껴라.
안 좋은 일인가요? 예, 알았다고요.
광맥이 고갈됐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예.
어디로 출동할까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구조선 대기 중. 명령 내리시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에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말씀하세요.
그러려면 보급고가 더 있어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예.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이 가동을 시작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탑승 준비 됐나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진입 중. 알았다, 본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갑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부가 업그레이드됐습니다.
오가 왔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 광물지대에는 더 채취할 광물이 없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맡겨만 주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알았다고요. 예, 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부가 업그레이드됐습니다.
누가 호출하셨소? 아, 그렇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연구 완료.
마음대로 하세요. 계속하세요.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추가 보급고가 필요합니다. 그러려면 보급고가 더 있어야 합니다.
무슨 일이죠? 준비 완료.
누가 호출하셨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뭔 일 있어요?
부속 건물이 가동을 시작합니다.
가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맥이 연구를 마쳤습니다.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유령 작전 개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부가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연구를 마쳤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그렇소.
유령 작전 개시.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채널 이상무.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말씀하십시오.
무슨 일이죠? 뭔 일 있어요?
전진.
누가 호출하셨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누가 호출하셨소?
야, 야근이다.
그 광물지대의 광물은 모두 채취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상황을 말씀해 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왔다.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고 있습니다.
사령부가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누가 호출하셨소?
라자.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어서 주십시오.
네.
유령 작전 개시.
누가 호출하셨소?
상황을 말씀해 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핵미사일 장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유령 작전 개시.
후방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구 완료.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작전 개시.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핵미사일이 준비됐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품이 업그레이드 완료.
그렇게 하죠. 에이, 깜짝이야. 뭔 일 있어요? 아이씨고. 네. 야, 무슨 일이죠?
보르가 왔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베스핀 간헐천이 말라버렸습니다.
예, 알았다고요.
누가 호출하셨소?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됐습니다.
안개 속 유령처럼.
안 좋은 일인가요? 네네. 계속하세요.
그 광물지대에는 더 채취할 광물이 없습니다.
목표 확인.
사령부가 업그레이드됐습니다.